내가 해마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아, 잡아줌 잡아줌?
어.
수정 뻥 하고 잡아주는 거임?
어, 스를 푹 하고 이제.
히오스의 그 철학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구만.
야, 레이너 싸움 잘하냐? 나도 좀 하는데 싸우실? 야, 싸움 좀 하냐 이 새끼야? 때려 부시든가. 야, 뭐가 이상하지 않냐? 야, 뭐가 이상하지 않냐 이 새끼야? 살짝 꼬라박으면 돼.
실화야?
어, 실화야.
레이너 억장 무너지는 중. <laughs>
Bottom 기강 세게 다지는 중.
쟤네 top 안 내려오고 뭐하누?
야, 뭐야, 니 싸움 좀 해? 미쳤냐? 수둔! 수룡탄!
<laughs> 수류탄 씨.
싸움 좀 하냐고 이 자식아. 뭐야 니?
예.
야, 싸움 좀 해 너. 야, 야, 니 방패 들었으면 뭐 될 것 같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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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둔! 수룡탄! 웽! <laughs> 동타준 뭔데?
응, 죽엉.
어, 썼어 그거. 마나도 없네. 그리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너 슬로우야 이 자식아. 이거 다 먹어라.
잉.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의식의 흐름 뭐야?
야, 야, 싸움 좀 잘하냐 너? 야, 야, 이게 실명이라는 건데 임마. 먹어봐. try try.
<laughs> 진짜 초라해 초라해 존나 웃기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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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둔 수룡탄.
아, 맞다, 여기 성체 다시 살아나는 살아나는 거 까먹어 계속.
아, 딜량 일 등이야 리리. <laughs> 어쩔 거냐고. 야, 때려 보시든가. 오, 포로 대박.
Bye, have a great time. Have a great time. Have a great time.
어, 근데 다 도망간다. 어, 뭔데 이거 레이너. 레이너 뭔데? 어, 어, 뭐야.
Bye, have a great time.
스택 쌓은 도살자는 무서울 게 없어요. 난 잠시만요, 저 혼자밖에 없네.
힐해야 돼, 힐해야 돼.
잉.
님들, 그거 잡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님들.
<laughs> 게임 끝난 후.
<laughs> 님들, 그거 잡을 때가 아닌데요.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으면 무조건 죽어.
아직 한 마리 남았다. 저기요?
<laughs>
야이 쓰레기.
아주머나 bottom. 어? 어? 어?
돌만하는 돌만 돌만하는 거임?
아, 포로야.
뭐를 찍어야겠다.
뭐?
머를 찍어야 됐다.
뭐?
머리요.
머리.
와, 십일 스택! 십삼 스택!
어. 라인 좀. 어, 나이스.
Who can say where the road goes, where the day flows? Only time. And who can say if your love grows as your heart shows? Only time.
뭐하노? 겐지 뭐하노? <laughs> 겐지 뭐하노?
안돼, 호로님! 내가 구해줄게요!
아, 아, 아.
구해! 까!
왜 무적을 안 걸었어?
야, 이 씹새끼야.
안 죽었어요. 어?
야, 알타, 너 너무 건방져.
너 뭐야? 너 만만해? 우리가 만만해?
야, 이 자식아. 어, 이 자식이?
만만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만만해? 만만해?
아, 개꿀잠.
아오.
아, 뭐야, 맞네.
너 내가 만만해? 야.
자식이, 야, 알타. 너 너무 건방져.
야, 만만해?
야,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냐고.
야, 어디 가?
아니 씨발 몇 분 동안 잡고 있는 거야 거기서. 아니 씨발 여기서 세 명, 세 명이 일 대 삼 하고 있구만.
알타. 야, 이 자식아, 만만해? 야, 야, 말강이스.
어,
야, 만만해?
만만해?
아니 뭐해 거기서.
만만해? 야, 말강이스. 우리가 만만해?
아니
만화가 없누. 어, 용.
야, 만만해, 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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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크롬이, 아래, 크롬이.
어, 씨앗 도둑이야, 씨앗 도둑이야.
<laughs> 마루님, 뭐, 강제 그거 바뀌었는데?
나 이거 내가, 아, 내가 고른 거야, 이거 마지막에.
아, 나지보 님이 픽한 거예요?
아니 뭐 그런 거라고요?
나지보 거꾸로 한 번만 해주세요.
뭐야, 왜 나지보야?
제가 말했, 말했.
<laughs>
우리 팀 뭐함?
롤하자.
아, 나이스. 아, 이미 싸버렸네. 아, 야, 이거, 나, 나이스.
이거 크롬을 우리 팀도 정지시킬 수 있는 거 있지 않아요?
허, 삥. 그거?
네.
그거, 그거는, 그거는. <laughs> 내궁 계속 떨어져. <laughs> 공간 개쩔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 <laughs>
캣.
아, 걱정하지 마라.
안돼 내 거야.
도조! 조조!
에는 가지가.
아, 돌았다!
어?
어! 어! 격추당했노.
씨발. 아, 족같네.
어!
오!
어! 아.
응, 아니야.
빠우, 빠우, 빠우. 나오자마자 핵싸움하자. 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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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우. 빠우. 어, 쉣. 이러면, 이러면 괜찮지. 찍었다. 아, 쉣. 오, 뒷거내기!
My wife think you so hot, and I wonder what you got, you rascal, you. I'm gonna cut your ears off, you rascal. I'm gonna cut your ears
헝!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이거?
I'm gonna cut your ears
아니야, 이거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뭘, 뭔가? 일단 석재 빨리 깨야 돼, 이거.
I'll be glad when you dead, you rascal, you. I'll be glad when you dead, you rascal, you.
이겼다.
나이스.
I don't think I'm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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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존나 빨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기노. 이걸 이렇게 이기네.
와, 가까스의 법칙 봐 돌았어.